철면수심! 실바나스, 앨리스, 뱅클. 뱅클이 좋죠? 뱅클 지금 되게 좋아요. 라팜으로 페어 맞출 때 제일 좋은 게 악마덱인데, 악마덱도 소악마나 공허방랑자 같은 거 갖고 오면서 좀 그래가지고.
일곱 명의 새로운 상대입니다.
아이 뭐야.
준비되셨나요?
맞아. 다릴도 좋아요.
작은 하수인에게도 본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
근데 다릴은 순방하기 좋은데 일 등, 일 등 하기도 나쁘지 않은데 다릴은 순방은 거의 확실하니까. 소악마를 산 사람이 나랑 토키 둘 있네요.
건투를 빌게요.
어제도 만점 간다고 했다고요? 그저께도 했어요. 지난주에도 했고요. 자, 토키 얘 소악마 뽑았거든?
소질이 있으시군요.
레벨업 했네요. 같이 합시다.
초반 중매로 이십 딜 맞으니까 정 뚝 떨어지는데 정상인가요?
정상입니다. 초반에 리븐데어 사기친 애한테 막 소환하고 해서 맞으면 아프죠. 근데 그렇게 생각하세요. 롤도 그렇고 하스도 그렇고 모든 게임이 사기 캐릭터들이 있어요. 사기 메타가 있고. 그러면 그게 사기라고 징징대지 마시고 본인이 그 사기를 치세요. 십 분 뒤에 내가 징징댄다고? 난 그래도 돼. 왜냐면 원래 사람은 내로남불이 패시브니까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삼 턴 에이에프케이는 어떤 요거를 사고 요거를 산 다음에 팔고 여기다 버프 받는 것도 있고, reroll 돌려서 하나 사고 버프 하나 주는 게 있는데 요 정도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Wow man, 코발트 준내 짱나네요. 삼 턴 에이에프케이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어 근데 나스레짐 이걸 안 버렸기 때문에 요거 요거 살 수 있겠다. 그죠? 요거는 무조건 맞고,
만족한 고객 노스.
화강도 삽시다. 영능을 이번에 못 누르겠지만 필드 기물들이 너무 세서 요 정도면은 아마 이번 라운드 이길 거예요. 얘 황카 못 맞췄으니까. 자, 여기는 느조스 없죠? 이거 이겼어요. 느조스가 없는 치-, 있는 친구와 없는 친구 차이가 크죠? 폭탄 하이에나? 나비. 아, 이걸 무승부를 만드네. 럭키 가이. 라팜을 만났네. 이거 준내 싫네, 라팜.
돌아오셨군요. 밖은 좀 어떤가요?
렙업에 하나 사는 게 정석인데 여기 기물이 좋으면 두 개 사고 영능도 괜찮았거든? 근데 기물이 다 일성이라 똥이에요. 이걸 사서 페어를 노리는 건 너무 아프죠? 나도 렙업. 요거나 사놓자.
라팜 원래는 이게 내가 그냥 이득인데 라팜은요 좋은 거 주기 싫거든. <laughs> 융합체 두 장 두고 나가버렸대. 어 잠깐만, 이거 주네? 이거 안 죽네? 아 늦었어 주네? 아 주네 빡치네. 아 제일 좋은 거 줬어 늦었어. 좋아 괜찮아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오 뭐야. <clears throat> 야 이거 뭐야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야 이거 뭐야.
지원군 요청 완료. 방어 시스템 가동.
어 뭐야 이거. 잠깐만 이거 잠궈야지. 요거 두 개 사야지. 아니면 다음 턴 렙업하고 하나만 사도 되는데 세 개 사고 하나 팔고 영능해도 돼. 사실 얘네 때문에 안 잠궈도. 아, 근데 이 정도면은 코발트 수호자 세트에 너무 좋아. 이거 광기랑 같이 쓰면 사기고 두 개, 세 개, 팔고, 팔고.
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
와 그냥 뭐 차이가 많이 나죠. 여기 빠르게 사성을 찍었네. 영능 누르면서. 이번 턴에 좀 맞아야지. 어, 금방지게 사성 찍고 그랬으니까 혼나야지. 어. 헌 십이 데미지 혼나야 돼. 요거 살 거고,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아니면 여기서 렙업 눌러도 되거든. 렙업 누르고 요거 사고, 아 렙업 누르고 하나 팔고 요거 합체하면 한 자리 비어. 근데 지금은 합체를 였다 합시다. 여기다 하면 천보 리필 되는데 여기 할까? 아 잠깐만, 천보 리필. 지금 천보 리필 안 해도 셀 것 같아. 정말 세다. 찌끄레기도 말려있는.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
금가 왜 하는 거냐고요? 네 개에서 자꾸 졌어요. 미션. 와 이거 뭐야, 벌써 리븐되어 있어? 리븐되어 지때 괴물까지 쓰네. 여기 여기 여기. 그렇지. 이러면 이겼죠. 와 얘 톡 황카도 없는데 영능으로 뽑은 거야.
혼내주자. 자, 구 데미지. 자, 다음 라운드에 렙업 할게요.
소질이
느조스가 좀 욕심나긴 하는데 이건 렙업하고 reroll 돌릴게요. 요거 사자, 요거. 어, 강철 사부 좀 탐나는데? 지금 사부 좀 빠른 타이밍 아닌가? 요거 팔고 사부 사고 영능? 하늘 골렘이 그냥 센데? 얘, 얘 사 연승 중이거든. 좀 세거든 얘도. 골렘으로 가자. 제가 좀 강력한 친구라. 얘가 지금 사 연승 중이라 좀 강력해. 보통은 이쯤 되면 천보 뺄라고 요런 거 앞에 하나 두고 그 다음에 코발트 두거든. 이거 수박 서버라고요? 물어봤어? 네가 제루스랑 친해? 내가 제루스랑 더 많이 친하거든. 여러분과 비슷하게 오징어처럼 생겼다 그래서 친하다고 착각하지 마세요. 와, 이거를 이거 안 놨네? 딱 맞춰놨네. 나 까불지마. 상대도 안 되는 거. 아, 아깝다. 요걸로 쳤으면 딜 많이 냈는데. 자, 데미지. 라판 벌써 죽었죠. 쌤통이다, 이 녀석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다리, 다리일조 했다, 이거. 하나 사고. 와, 이거 두 개네. 하나 더 사고. 자, 자리? 아, 자리. 요거를 팔고 여기 두 개 바르면 되긴 하는데 자리가 한 자리 비거든. 천보 리필이 얘밖에 없어서 운빨로. 아, 히드라가 있어. 십팔, 십사 히드라가. 폭탄 여기 여기 여기. 그렇지? 까비. 어, 근데 이거 여기서 잘 나오면 이길 수 있다. 어차피 얘는 찌끄레기들과 교환될 수 있어서 여기서 막 뭐가 나와야 되지? 오, not bad, not bad. 좋네. 음. 무리의 지도자를 못 잡았네. 괜찮아.
다릴, 히드라,
돌아오셨군요. 밖은 좀 어떤가요?
악마 버프? 아니야, 팔 거야. 히드라, 하늘골렘. 부릉이는 사면 안 돼. 이렇게 하자. 사실 히드라가 있으면은 얘가 선빵 치면 되니까 얘가 이제 큰 의미가 없거든. 리븐데어를 한 방에 못 잡지. 그럼 요렇게 가자 차라리. 요걸로 버프 주고 요걸로 때리고 요걸로 중간점을 긁어서 어, 무리의 지도자를 잡는 게 좀 좋아 보이는 듯. 와, 이걸 요따 발라놨네. 이러면은 히드라 각이 좀 안 나오는데. 이건 근데 이긴 것 같다. 어, 뭐야, 황금이었어 얘? 야, 황금인 건 몰랐네. 그래도 얘 때문에 이긴 것 같은데? 어, 기계, 그죠? 좋아, 좋아. 이제는 코발트 어느 정도 키웠으니까 히드라 키우자. 에이에프케이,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아르거스,
편하게, 가치는 무성하게.
지원군 요청 완료.
망꾼, 골드린 다 필요 없죠 사실? 요거 팔아야겠다, 그죠? 아니면 아르거스 말고 아르거스 팔까?
내 방패는 아르거스.
일단 요렇게 써볼까? 야수덱을 할 거면 여기다 아르거스를 파, 바르는 판단도 해도 되는데, 나 기계가 황카고 잘 커서 영능 계속 사면서 버프 주면서 여기 바르면 돼. 가운데 극락? 그렇지. 상대는 첨보리필을 잘 갖춰놨네요. 저의 지금 불안한 점은 첨보리필이 없다는 거. 여기서 운빨 첨보리필밖에 없음. 두 장 나오니까 나올만해? 그렇지. 운 이즈 실력. 첨보 다 벗겼고. 그렇지. 첨보 다시 리필되고.
아! 까비. 히드라 안 때렸으면 더 아프게 때릴 수 있었는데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
요거는 요거 팔자 이제. 요거 팔고 reroll 한 번 더 돌릴 수 있거든? 요거나 쓸까?
자, 다음 마술은
요 정도로 하면 될 듯? 이거 뭐야? 야 미쳤나봐. 야 말이 돼? 야 황금 리븐데어를, 야 황금 리븐데어, 야 말이 돼 이게? 이거 이상한데? 이거는 황금 리븐데어를 세 개를 뽑은 다음에 여기다 다, 아니 이거 이상한데? 나 이런 거 처음 봐. 아니 그냥 황금도 아니야. 버프 바른 황금이라는 건 지가 이걸 뽑은 거야. 졌어! 아니 이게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코발트다. 쟤는 잽도 필요 없잖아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전투절단기냐 맥스나냐인데 휘둘러치기 하나 있긴 하거든? 근데 기계버프 생각하면 좋긴 해. 온순 매직구 멀로 전향이요? 오케이, 잘 잡았다. 맥스나가 너무 개똥인데?
근데 저 뭐지, 전투절단기가 히드라보다 좋은 건 딱 하나야. 거기다가 천보를, 천보 도발을 바를 수 있다는 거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.
잽? 칸고르? 칸고르가 얘랑 얘를 하거든? 잽도 좋긴 해. 얘 지금 잽 너무 좋아. 그러니까 다릴한테는 잽이 필요 없는데 얘한테는 잽이 진짜 좋거든? 근데 전 이건 칸고르 고를게요. 왜냐면 히드라가 선빵 치고 싶다.
자, 다음 마술은
이것도 팔고 싶은데 쓸 게 없어.
침착하게.
용야멀이네, 용야멀. 잠그진 말자. 얘네들 죽을 거니까. 와, 여기 체제 전환 성공했네. 보여줘, 히드라! 그렇지! 상대 좀 억울하겠다, 이거. 아, 말도 안 돼! 인정. 아, 너무 잘 긁었다, 이거는. 이거는 상대가 좀 억울해도 인정. 오케이. 가시고! 얘가 리븐데어가 삼십일인데 리븐데어 더 키울 순 없어. 아, 왜 다리를 만나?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아, 저 헌신적인 영웅 어떡하냐. 히드라는 환카 필요 없어. 여기 두 개 발려있지.
얼어붙은 바람이 날 인도한다.
두 개 발려있죠. 도발 없죠. 얘가 히드라를 한 방에 못 잡아. 삼십이고 삼십일이라. 그거, 아, 얘가 그 뭐지, 리븐데어를. 그건 좀 아쉽네. 여기다 하나 더 바를 걸 그랬나? 아니야, 잭가이들 안 트롤해. 얘가 나오고 얘가 나와서 얘네 둘이 이미 이거를 받을 거야.
그렇지! 황금 엄마곰과 황금 하이에나 잡았음. 아, 여기 치지, 여기. 맥스나가 약간 힘, 체력 그거 발휘를 못하는데 이긴 거 같죠? 히드라턴 돌아온다. 그리고 그리던 히드라턴 샵! 샵! 근데 네파가 네파가 살았네. 아, 네파 좀 영능 짱나는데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요거 하나 쓸까? 알. 빗송? 히드라 하나 더 사주자.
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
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.
아마 얘가 공격턴 돌아올 때쯤이면 둘 중 하나 깨지면서 기계 나올 거야.
복수해다오.
여기 쳐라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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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, 아 여기 치면 좋은데. 어쨌든 어쨌든 기계는 걔네 둘 나온다. 이거 이길 수 있어. 칸고루도 있고 충분히 이길 수 있어. 천보리필 또 되고. 받아라! 폭탄시키신 분! 오케이. 까비? 자, 이러면 일 등각 나오나요? 첫 판부터 일 등 가나요? 철면수심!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다리를 아까 내가 이겼죠? 별거 없죠? 이사 버프. 요거 하나 더 찾아서 되돌리게 하는 게 제일 좋아 보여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안 나오네. 근데 아까는 얘가 도발이 없어서 엄마가 너무 잘 긁어서 이긴 거고. 황카 찾았네. 이거 냅두자 그럼. 왜냐면 상대가 잽 같은 거 썼을 때 얘네 둘이 맞아줄 수 있으니까. 히드라 잠그고. 다음 라운드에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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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사자.
이 히드라 어떻게 잡아? 야, 이 히드라 어떻게 잡아? 맥스나가 잡아주나? 아, 까비. 어, 어? 어? 이러면? 이러면? 아, 잠깐만, 뭐야? 뭔데, 이게? 어, 뭐야? 어, 히드라 죽었어. 기계? 죽었다. 맨! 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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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황금 리븐 되었다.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 음. 이게 실력이지. 하늘골렘. 황금 리븐데어보다 황금 하늘골렘이가 훨씬 좋으다.
이병건 이병건.
아, 방금 판은 좀 재밌었다. 뭐 잘했다 못했다를 떠나서 재밌었다. 그죠?